좀 리플코인의 머지않아 단기 강력한 상승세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아직까지는 개별 알트코인들 위주로 매수세가 돌고 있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높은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순번 자체가 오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미리 말씀을 드렸었죠. 현재 시점 같은 경우는 alt 장세이기 때문에 리플보다는 시가총액 낮은 테마를 가지고 있는 alt 종목들 위주로 들어가셔라. 바로 이전 영상 통해서 종목 선정까지도 도움드렸기 때문에 이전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영상 통해서는 오로지 리플만 따른 매수 매도 타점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저희 채널 차원에서 운영 중에 있는 리플 속보방에서 어떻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으면서 수익 실현을 이어갈 수가 있었는지, 그리고 신규 매수 타점까지 줄 수 있었던 이유들에 대해서 종합적인 내용들 브리핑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먼저 러시아 측에서 움직임 자체가 심상치가 않은데요. 디지털 자산으로 국제 결제를 진행하는 crypto 무역을 시범 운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러시아 같은 경우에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글로벌 송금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스위프트에서 퇴출당했었죠. 그리고 나서 국제 무역에 대해서 엄청난 타격을 받은 바가 있었는데, 이런 것들을 푸틴 측에서는 타개하기 위해서 탈달러와 그리고 중국 위안화로서 결제를 하겠다 관련 언급을 남긴 바가 있었고요. 그렇다면 과연 여기서 리플이 어떻게 활용이 되길래 러시아와 관련된 이슈를 주목을 하셔야 되느냐. 적으로 러시아 같은 경우는요, 석유 그리고 가스 수출에 대해서 상당한 비중을 두고 있는데 스위프트 배제로 인해 가지고 자국 은행이나 기업들이 해외 기업과의 거래가 사실상 불가능해졌어요. 여기서 전 세계 대부분의 송금 자체가 스위프트망에서 이뤄지고 있기 때문에 스위프트 퇴출이 생각보다 큰 경제 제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때문에 러시아의 스위프트망 배제를 주도한 게 미국인데, 해당 스위프트 같은 경우는 미국 달러를 기반으로 하고 있죠. 결과적으로 스위프트는 세계 달러를 이어주는 파이프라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때문에 스위프트라는 존재 자체가 미국의 달러 패권을 강화시키는 도구로서 활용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러시아가 스위프트에서 퇴출이 된 김에 기존의 달러 기반의 송금 시장에서 벗어나고 해당 crypto 무역에 더욱더 박차를 가하고 있는 상황이다. 여기서 리플코인이 요긴하게 활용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해당 이유에 대해서 설명까지도 도움을 드리자면은 러시아 중앙은행과 리플과의 관계도 때문입니다. 러시아 같은 경우에 2020년부터 CBDC 관련된 프로젝트를 준비했었는데, 관련 보고서에 따르면 러시아 중앙은행의 재무나 기술 협력사로 리플이 계속 등장을 하고 있죠. 이 말인즉슨 리플이 러시아와 CBDC 파트너십과 관련된 관계에 있다는 건데, 리플 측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리플 측에서는 이미 10개국 정도의 중앙은행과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었고 20개 국가와는 발행 협력에 대해서 논의하는 단계에 있었습니다. 당시에 기밀 유지 문제로서 국가명은 밝히지 않았었지만 러시아 측의 보고서에 따르면 리플과 러시아가 CBDC 협력 관계에 있다라고 추론이 가능하고요. 그 같은 경우는 CBDC 분야에서 독보적인 지위를 차지하고 있는 데다가 이제 스테이블 코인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국제결제은행 BIS를 필두로서 세계적으로 CBDC 스테이블 코인 결제에 대한 관심도가 늘어나고 있고, 이에 따른 CBDC에 관심을 갖고 있는 국가라면 리플과 연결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러시아 입장에서도 리플을 채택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이번에 탈달러까지도 준비하면서 러시아가 암호화폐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리플 레저를 기반으로 디지털 통화까지도 나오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내가 다가오는 10월 같은 경우는 브릭스 정상회담에 브릭스 국가를 비롯해서 126개국 정도가 참석할 예정인데요. 해당 국가들이 전부 다 탈달러의 힘을 보탤 예정이다라고 해요. 그러면 지금 탈달러에 대해서 주도하고 있는 게 러시아 그리고 중국인데, 중국 같은 경우도 홍콩을 통해서 리플 레저 위에서 CBDC까지도 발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브릭스 내에서 리플을 기반으로 디지털 통화를 채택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게다가 리플 자체도 스위프트에 대항하기 위해서 개발된 코인인 만큼 탈달러 성향이 충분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미국 SEC 측에서 리플과 소송전까지도 벌인 바가 있었죠. 결과적으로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브릭스 국가들의 목적과도 상당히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충분히 큰 거고, 그래서 브릭스 국가들이 리플을 글로벌 결제 수단으로서 채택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되면 무려 126개국에서 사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리플의 대규모 수요 발생하면서 폭등 장세가 시작할 수 있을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리플 속보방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 채널 차원에서 진행 중에 있는 정보방에 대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영상 하단 댓글창에 보이시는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아니면은 아래에 있는 010-5627-3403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실제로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에서 성함 그리고 연락처를 입력을 하시고 최하단에 있는 보라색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제가 직접 안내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현재 시장에서 답답해 하시는 분들, 그리고 방향성에 대해서 못 잡으시는 분들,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해서 꾸준하고 비중조절 원칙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이런 궁금점들에 대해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은 제가 직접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성장하신 만큼 제 채널도 성장한다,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셔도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전 영상 통해서 최근 정보방, 속보방 통해서 수익 타점에 대해서 안내드린 영상 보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내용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전 영상 그리고 그 다음 시점부터의 정보방 타점 과연 어떻게 안내 도움드렸었는지 지난 9월 중순간에 일주일 정도간의 시장 대응, 그리고 이에 따른 타점 공유와 수익을 볼 수 있었던 노하우 브리핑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가장 핵심적으로 생각하셔야 되는 필요한 비법까지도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기본적인 사진 자료까지도 첨부하면서 설명을 도움드릴 텐데, 여기서 내가 직접 매수를 했다라고 상상을 하시면서 타점 따라와 보시면은 또 쉽게 이해 도움 되실 겁니다. 그다음에 설명드리기 편하기 위해 가지고 비중 조절로서 한 종목당 200만원 정도씩 분할 매수 원칙 매매로서 대응했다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종목당 200이면 5% 수익이면 10만원이겠죠.
첫 번째로 이전 영상 9월 16일 통해 가지고 실현했던 에이브코인에 대한 타점입니다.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수익 실현하고 나서 시장 브리핑 도움드리고, 그리고 나서 또 다시 한번 단기 종목 세이코인에 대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서 핵심되는 내용은 매수가에 매수를 하셨으면 저희가 지정해드린 목표가에 대해서 미리 매도를 걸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내가 잠을 자고 있을 때도 수익 실현이 되시는 거고, 실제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난 9월 19일 날 도움드렸던 브리핑 안내와 타점입니다. 세이코인에 대한 목표가 도달 전량 매도 수익 실현 드렸고, 그리고 블럭코인에 대해서도 전량 매도 사인 도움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200만원씩 한 종목당 5% 정도 수익 냈다라는 가정하에 현재 벌써 세 종목에 대한 수익 실현 30만원 정도의 수익 실현이 나온 상황이죠. 그리고 여기서 매도한 자금을 바로 골렘코인에 대해서 매수가 목표가 전달 도움 드리면서 추가적인 매수 타점에 대해서 안내 도움 드렸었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9월 20일 날 브리핑 도움과 타점이고요. 퀀텀 코인에 대해서 수익 실현하면서 10만원 수익 실현까지 완료했고, 그리고 추가적인 종목 비트코인 SV 추천 도움 드렸고, 9월 19일 날 말씀드렸던 골렘코인도 이번에 수익 실현까지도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골렘코인 수익 실현한 돈으로 다시 한번 네오코인에 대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말씀을 드렸고요. 나서 보유하고 있던 현금 비중으로서 신규 타점 스텔라 루멘에 대해서 매수가 들어갔고, 그리고 크로노스, 그리고 네오코인 같은 경우는 목표가 전량 도달 수익까지도 실현 완료했습니다. 그렇다면 한 종목당 200만원씩 이렇게 매수를 했다라는 가정하에 10만원 정도 수익 실현이 가능해지는 건데요. 여기서 제가 대략적인 투자금에 대해서 예시까지 설명을 드리고 있는 이유는 항상 생각해보는 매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냥 막연하게 다 팔고 나서 저거 매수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이렇게 껄무새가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투자 매매를 했을 때 실제로 얼마만큼 수익이 나왔을 거고 그 결과값에 대해서 만족할 만큼의 데이터가 나오게 된다면은 이런 것들을 실제로 행동하는 실행력의 중요성에 대해서 반드시 느껴보시길 바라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안 되었을 때보다는 잘 됐을 때 여기에 대해서 상상력 자체가 풍부해지기 때문에 무조건 수익을 볼 거다 생각하고 매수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는데요. 이렇게 몰빵 투자해가지고 수익 크게 보고 여기서 수십 퍼센트, 수백 퍼센트 수익에 대해서 한 번에 낼 수 있는 이런 작은 기회에 대해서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생깁니다. 이전 브리핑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지만 리플코인은요, 얼마만큼 잘 활용을 하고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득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는 정말 계륵과도 같은 코인입니다. 리플코인이 정말 좋은 코인인 거는 맞지만 그 시기에 대해서 활용을 잘 하셔야지만 빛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기본적으로 정보방에서도 리플코인에 대한 타점 중요성을 안내를 도움드리고 있지만요. 무작정의 장기적인 타점보다는 활용하는 매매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모든 투자자들은 투자금이 무제한적이지가 않겠죠. 내가 운영할 수 있는 투자금 안에서 얼마만큼의 효율을 낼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보시고 운영해 보시기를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희 채널 차원에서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속보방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채널 차원에서 속보 내용으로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어드리고 있고, 경험보다도 중요한 우리 구독자분들의 과거 경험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같은 경우는 상승장 초입 구간이죠. 아직까지 완벽한 불장이 형성된 건 아니죠. 그렇다면 여기서는 최소 중요한 거는 추가적으로 하락할 확률보다는 오히려 상승 확률이 더 높다는 겁니다. 공격적으로 투자하셔야 되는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고, 이런 알트 불장에서 중요한 거는 시가총액이 비교적으로 저렴한 종목들 위주로 공격적인 투자를 통해 가지고 알트코인 위주로 수익을 과연 얼마나 누가 더 많이 냈느냐, 이런 수익 싸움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집중하셔가지고 공부하시는 분들만이 상당한 수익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코인 투자 같은 경우는 상승장 초기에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이런 것들이 수익을 얼마나 내고 내 자산에 대해서 얼마나 늘릴 수 있는지가 결판이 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공포심이라거나 물려있는 종목이라거나 오랫동안 보유하고 있었던 아쉬움들 때문에 상승장 초입 시기에 대부분의 기회를 놓쳐버립니다. 코인 시장의 상승장을 알리는 순서를 꼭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제가 이런 것들을 설명드리고 있는 이유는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분명히 경험을 해보셨겠지만 상승장이 막상 찾아왔을 때 까먹고 놓칠 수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순환매매 시장으로서 알트코인들의 거래량이 늘어나고 순차적으로 펌핑과 하락 자체가 반복되는 시장이 형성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 가지고 A라는 코인에 대해서 알트코인이 상승을 하면은 이게 3일에서 4일 뒤에는 어김없이 하락으로 이어지면서 순환적으로 그동안 상승하지 않았던 종목들의 상승과 하락이 반복이 됩니다. 이런 순환매매 시장에서 과연 내가 얼마나 수익을 많이 쌓아낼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투자 시장을 지속 가능한지 여부를 결정을 하기 때문에 비단 이번 상승장뿐만 아니라 모든 상승장 불장에서의 얼마만큼의 수익을 낼 수 있는지가 정해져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면 문제는 여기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기존에 들고 있던 보유 종목 때문에 해당 순환매매 알트코인들의 상승장의 기회를 놓칩니다. 그리고 알트코인들의 펌핑이 많이 나오고 여기서 끝날 때쯤 아쉬움으로 인해 가지고 보유 종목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알트코인들로서 이동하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리고 나서 움직임이 나오는 코인들이 바로 메이저 코인들입니다. 대표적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리플, 도지코인 이렇게 이름 있는 메이저급 규모의 종목들이 그때쯤부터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문제는 그 상승폭 자체가 알트만큼 큰 폭으로 상승하지는 않는다라는 점이에요. 당연히 엉덩이가 무거운 시가총액이 높고 호가창에 대해서 물량이 가득한 코인 같은 경우는 상승이 크게 나올 수밖에 없겠죠. 대부분의 메이저 코인을 보유하고 장기적으로 계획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내 코인도 상승하겠지, 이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승폭이 나오더라도 더 상승할 거야, 이런 기대감에 결국에 수익 실현을 놓쳐버리고 상승장의 기회를 그대로 흘려버리는, 이렇게 메비우스의 띠처럼 그냥 돌고 도는 매매가 반복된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지금은 상승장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순서에 맞는 시장 대응을 하셔야지 수익이 쌓입니다. 그리고 이에 따른 코인으로서 자본을 늘릴 수 있는 매매가 가능해지는데요. 지금 코인 투자 시장은 알트코인으로서 수익을 많이 내셔야 되는 시장입니다.